한편 두 작품에서 찾아볼 수 있는 닮은 꼴 중 또 하나가 바로 베아트리체와 둘씨네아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베아트리체가 천국 중에서도 가장 높은 엠피레오, 즉 최상천에 있다는 점과 같이 돈키호테도 자신의 여인 둘씨네아를 가장 높은 곳에 올려놓았다는 점이죠. 이 최상천에는 하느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모 마리아와 천사들이 있는 곳인데요. 단테는 자신이 그렇게 사랑했으나 자신과의 사랑이 맺어지지 않았고 젊은 나이에 죽은 베아트리체를 바로 이곳에 위치시켰던 것이죠. 어쩌면 종교적으로 볼 때 모독에 해당할 수 있는 작상인데요. 실제로 단테의 신곡이 중세의 마지막이자 르네상스의 첫 문이라고 평가할 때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언급합니다만, 이렇게 인간인 베아트리체를 최상천에 위치시키고 있다는 점도 중요한 몫을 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단테가 아홉 살 때 베아트리체를 보고 반한 후 그의 가슴에 베아트리체가 평생의 여인으로 자리 잡았던 것도 돈키호테가 잠시 스치듯이 본 시골 처녀 알돈사 로렌소를 둘씨네라고 칭하고 모든 모험의 성과를 그녀에게 바치는 모습과 매우 닮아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